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요, 네, 킹피스입니다. 오늘은 네, 이번에 나온 용조건 각성이 있죠. 그 용조건 각성을 하려면은 인간 각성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인간 각성을 할 때 첫 번째 필요한 재료인 통나무 1000개를 쉽게 얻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준비물은 그냥 찐 카이도 방망이면 되고요. 자, 카이도 방망이의 X스킬이 나무를 다 부숩니다. 범위도 넓고 길어가지고 이게 오토 돌릴 때 굉장히 좋거든요. 자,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은 자리를 발견을 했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X스킬을 쓰잖아요. 이런 식으로 일자로 딱 부셔지는데 이 스킬 한 개 쓰는 것만으로 나무가 자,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가 부셔집니다. 자, 그리고 만약에 이 X스킬이 쿨 타임이 도는 시간이랑 나무가 재생성되는 시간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나오자마자 바로 스킬 쓰면은 다 부실 수가 있죠. 이걸로 저는 20분 만에 나무 1000개 모았습니다. 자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